이십일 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콩고 얘기를 좀 듣기 위해서 아, 임한중 선교사님 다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인도 선교 사역에 대한 아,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콩고, 어떻게 해서 콩고에 가게 되셨는지 또 콩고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좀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어, 북인도에서 펀잡 지역에서 십 년 가까운 어, 세월을 보내면서 그곳에서 계속 사역을 하면서 목회자 훈련이 한참 이제 에, 궤도에 오르고, 어, 이제 저희가 창세기부터 어, 강의를 시작해서 이제 요한계시록을 제외한 성경의 전 부분을 어, 신구약 중간사까지 에, 해서 다 강의를 마쳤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에, 요한계시록만 남은 상태였는데 그때 에, 코로나 팬데믹이 터졌어요.
예,
그래서 이제 모든 게 중단되고 몇 개월 동안 이제 거기에 에, 집에 갇혀서 지내고 그런 상황이 예, 지속됐고, 어, 또 저희들이 그 비자가 이제 끝나서 한국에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한국에 나갔는데 에, 그 나간 다음부터는 인도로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예.
인도의 핍박도 있었고, 그렇죠.
예. 그 비자를 내주질 않아요. 관광 비자도 이 년 동안 아예 블-, 블록이 돼 있었고요.
맞습니다. 예.
또, 어, 저희들이 얻을 수 있는 비자가 없었습니다.
음,
아, 그런 가운데, 에, 저희가 상당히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사실은 그 전부터 이제 비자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저희들이 회사도 만들어 보고 또 여러 가지 뭐 했지만, 아, 얻을 수 있는 비자가 거의 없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아, 뭐 삼 개월짜리 관광 비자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어, 상황까지 되고, 그래서, 어, 이제 지금 이렇게 계속, 어, 된다면 우리가 인도 사역을, 어, 효과적으로 지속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런, 에, 심각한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예,
이제, 어, 비자를 못 얻게 된다면, 어, 몇 년이고 이렇게 한국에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아, 앞으로 뭐 그냥 미래가 너무 불확실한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던 중에, 에, 사역지 전환에 대해서도 이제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에, 또 어떤 방향을 주시기를 이제 아내와 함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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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던 가운데 이제, 에, 콩고 민주공화국의 선종철 선교사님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은퇴를 하시는데, 에, 거기 사역지가 이제, 에, 굉장히, 에, 그동안, 어, 선교사님이 헌신적으로 이렇게 수고를 하셨고 잘 기초를 닦아놓으셨는데 그 사역을 이어갈 수 있는 어, 후임자가 필요하다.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그 사역을 어, 광주에 있는 서림교회에서 어, 집중적으로 지금까지 후원을 해왔는데, 예, 앞으로도 어, 후임 선교사를 통해서 그 사역을 더욱 어, 이제 이기 사역으로 업그레이드하고자 하는 어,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다 해서 제 후배 선교사님이 그 서림교회 담임 목사님을 저에게 소개를 시켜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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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분을 만나 뵙고 어, 그분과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던 중에 에, 바로 당일날 그러면 어, 다음 주일날 우리 교회에서 당회를 열어서 제가 결정을 하겠다.
음. 음. 네.
그래서 어, 서림교회에서 이제 한 일 년 반이나 이 년 정도 이제 교회 성도들하고 함께 에, 여러 가지 교제도 하고 또 교회 목회 방향이라든가 또 선교 방향이라 이런 것들 좀 어, 어, 일종의 공감, 서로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한 그런 기간으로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사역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어, 저희가 코로나 기간 동안에 에, 인도에 들어가지 못하는 동안에 거기서 선교 목사로 어, 이 년 가까운 세월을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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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하셨구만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타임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 사람이 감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어, 이루, 이루어 나가시는 것 같아요.
예.
어, 목사님께서도 이제 인도가 어, 문이 닫히게 되고 선교사 비자를 주지 않게 되었을 때 또 코로나가 생기고 코로나 그 기간 동안에 들어갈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또 후배 선교사를 통해서 또 좋은 교회를 어, 이렇게 서로 연결하게 하시고 그곳에서 또 성도들과 함께 좋은 교제 시간을 갖고 그 교회에 대한 이해도 충분하게 가진 이후에 그들이 그 교회에서 파송한 바로 그것이 콩고였다는 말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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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실은 그게 이제 상당히 처음에는 어, 저에게 좀 충격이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 아프리카 대륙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저는 인도 선교사로 부름받았고 인도 선교를 위해서 그동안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제가 학위 과정, 어, 대학원, 아, 박사 과정도 그 인도 선교 방법론에 대해서 연구해서 논문을 써서 했었고, 또 인도 교회사라든지 인도 기독교 사상 같은 아주 중요한 텍스트들을 우리 한국어로 번역해서 이제 출판도 했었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어, 하면서 인도 선교사로서 나름대로 최선의 준비를 다해왔는데, 이 인도권이 아닌, 그러니까 힌디어권이 아닌 다른 어, 엉뚱한 사역지로 간다고 하는 게 제 자신이 좀 용납이 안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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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한.
그래서 저희가 결정을 못하고 한 삼 개월 정도 답변을 미뤘습니다.
네.
아, 그, 그 기간 동안에 저희 이제 고향교회에 가서 새벽기도 매일 드리면서 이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고 그러던 중에 이제 콩고에 콩고로 가게 되었습니다.
네, 그럴 수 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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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어, 우리 사람으로 봐서는 뭐 완전히 어, 극과 극에 달하는 그런 선교 사역지와 언어권, 문화권 이런 것을 주셨는데 결국 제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임한중 선교사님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잠시 갖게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어, 인도 힌두권에서 받았던 그 많은 어, 학문적인 것과 어, 그리고 실제적인 사신 사역들이 그곳에서도 어, 어느 정도 좀 아, 이렇게 적용, 적용이 될 수 있는 것이라든지 또 앞으로 어, 콩고 사역을 통한 나중에 또 인도와 또 어떤 관련이 있는 사역들을 하나님께서 아주 멋있게 전개하실 그런 하나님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일단은 제가 콩고에 가보니까 콩고의 상황이 인도보다 훨씬 열악합니다.
네. 네, 네.
아, 뭐 국민 소득부터 시작해서 어, 사람들의 생활 환경, 또 교육 수준, 또 사회적인 인프라 이런 모든 것들이 인도보다 훨씬 열악한 곳이고 또 어, 교회가 많고 또 목- 어, 그리스도인들이 인도보다는 훨씬 많지만 문제는 어, 인도 목회, 에, 콩- 콩고의 목회자들도 인도 목회자들처럼 정말로 가난하고 어, 배우지 못하고 그런 가운데 이제 그냥 어, 그야말로 성경적인 어떤 신학적인 기초가 없이 에, 은사주의적인 또는 완전히 치유 중심의 그런 사역들에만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인도와 똑같은 그 사역이 여기에서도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렇죠. 예. 자, 인도 완전히 문화도 틀리고 기후도 뭐 기후는 비슷할런지 모르지만 기후도 좀 틀리는 그 가운데 아, 이제 사모님과 함께 인도 아, 콩고 사역을 하시면서 어려운 점들 혹시 어떤 것이 있었는지요?
예, 예. 어, 일단은 어, 저희가 콩고에 가서 어, 선임 선교사님과 한 일 년 같이 지내면서 예, 선종철 선교사님.
네, 선종 선 예, 네,
이제 그 선교사님이 너무 아주 순수하시고 또 전도의 열정이 뜨거우신 분이에요.
네,
영혼에 대한 사랑, 또 전도의 열정이 너무나 아, 탁월하신 분이고 그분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콩고에서 사역을 이루게 오셨는데 어, 저희가 콩고에서 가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도전을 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신 게, 아, 우리는 어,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사랑이 많이 부족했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어, 저희가 그곳에서 이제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날 선목사님과 함께 이렇게 전도하러 나가거든요.
네,
그래서 마을 전도를 쭉 하면서 정말 아, 내가 그동안 선교사였지만 아, 나는 큰 그림만 그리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한 영혼 한 영혼을 돌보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많이 느끼고 깨닫게 됐고 아, 그 부분의 부족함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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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아, 새로운 언어 이제 프랑스어로 이제 가자마자 아, 이 주 지나서부터 설교를 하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저는 그야말로 프랑스에서 기초만 두 달간 한국에서 프랑스 문화원 다니면서 공부를 했는데 어, 갑자기 설교를 하라고 하니까 너무 당황스럽고 힘든 거예요.
네.
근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매주 설교를 해야 되고 어, 기도회도 인도해야 되고 뭐 때로는 성경 공부 뭐 강의 계속 해야 되니까요.
음. 네.
그래서 계속 불어로 이것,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정말 처음에는 그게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었어요.
네.
한 몇 개월 동안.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키셨어요.
음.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에, 그렇게 많은 설교를 해야 되고 또 강의도 하고 성경 공부도 인도하고 하는데 하나님이 에, 정말 그분들과 함께 에, 소통할 수 있고 또 말씀으로 서로 도전을 주고받을 수 있고 하는 그런 어떤 이제 언어 문제의 장벽을 많이 허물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저- 저는 처음 시작하실 때, 어, 그것이 가장 어려운 점이 언어의 문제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가신 지 이 주 만에 설교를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어, 여건을 허락하신 것이 이것은 보통 사람으로서는 좀 힘든 일인데, 우리 과거에, 어, 어, 공부를, 스터디를 많이 하시고 또 연구를 많이 하신 우리 임한중 선교사님이야말로 정말 인도에서 콩고로 가는 그 길목에서 어려움을 아주 쉽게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음.
어, 지금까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 콩고 사역 가운데서 가장 인상에 깊은 사역 몇 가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에, 콩고 사람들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에, 상상할 수 없는 정도의 그런 어, 어떤 삶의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저희 교회가 위치하고 라무르 교회가 위치하고 있는 마시나 지역, 그 교회 인근 주변을 우리가 전도하면서 돌아보면 얼마나 비참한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몰라요.
네, 네,
우리 어, 한 가지 예를 들면 어, 저희 교회 주일학교에 출석하는 어, 아주 사랑스럽고 예쁜 여자 아이가 있었습니다. 한 열한 살 정도 되는 아이인데 어, 비비씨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네, 음,
어, 그 아이가 그 주일학교 아이들 중에서도 가장 열심히 주일날 나와서 찬양하고 뭐 성경 암송하고 또 교회 활동이라면 모든 활동에 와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얼마나 이렇게 잘 웃고 활발한 아이인지.
음, 네,
그런데 그런 아이가 갑자기 에, 막 고열이 나서 아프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아이고 큰일 났다, 교회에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랬는데 바로 그 다음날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불과 이틀 만에 급성 말라리아에 걸려서 어, 아이가 그냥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요.
네, 네,
그 부모가 받는 충격, 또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과 또 교회 학교 담당 전도사님 받은 충격이 너무너무 컸어요.
네.
저도 거기 가서 막 얼마나 막 눈물이 나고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하나의 대표적인 사례예요.
네.
이분들이 정말 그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말라리아 약 먹, 바로 먹고 어, 치료를 받으면 나을 수 있는데 거기 갈 형편이 안 되니까, 병원 갈 형편이 안 되니까 집에서 그냥 자기들 요법으로 이렇게 하다가 때를 놓치고 바로 그냥 세상을 떠나는.
음. 네. 음. 네.
그래서 어, 그런 일들이 너무 많고, 저희가 하여튼 교회에 정, 열심히 잘 나오던 분이 갑자기 안 보여요.
네.
물어보면 며칠 전에 죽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집에 심방을 가요. 우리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그런 거 볼 때마다 선교사로서 무력감을 많이 느껴요.
네.
우리가 저분들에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했구나. 비록 그분들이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을 했지만 실제적으로 그분들이 필요가 있을 때 우리가 그 필요를 채워주지 못했구나 하는 그런 자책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느껴요.
음. 네. 네. 콩고 지역에 가셔서 한 영혼 영혼에 대한 그런 일들을 보면서, 어, 구원하는 것이 또 그리고 그들을 도와주는 것이 얼마나 참으로 귀중한 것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예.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 세상에 살아갈 때, 어, 집단적으로 우리가 행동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할 때에는 다른 사람에 대한 것에 대해서 그냥, 어, 일반적 시각을 가지고 알지만 그 개인 개인 한 사람의 사정과 형편을 따라서 그곳에 깊숙하게 들어가 보면 그들의 필요와 혹은 그들의 니드가 또 얼마나, 얼마나 큰 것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한 영혼에 대한 사랑을 지금 말씀해 주시니까 우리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목회자이든 크리스찬이든 혹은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 우리 한 사람, 내 옆에 있는 한 사람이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가를, 그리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예, 계속해서 선교사님, 우리 짧은 기간의 콩고 사역 중에서 에피소드가 있다면 한번 좀 나눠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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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예, 사역자들 가운데 참 가슴 아픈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네.
이제 우리 사역자 가운데 정말 키도 크고 잘생기고 또 찬양도 잘하고 아주 뛰어난 친구예요.
네.
그래서 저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고, 그 친구를 이제 지금까지는 베르제라고 하는 목자의 위치에서 이제 평신도 사역자 방식으로 교회를 섬기도록 했는데, 작년 저희가 오고 나서 그 친구를 거기 가까이 인근에 있는 신학교에 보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신학교에 보내서 이제 신학 공부를 시키게 됐는데, 이 친구가 아, 그렇게 신실하고 좋은 친구인데 에, 저희에게 이제 에, 어, 뭡니까, 신학교에 들어가는 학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한국에서 어떤 어, 분이 이제 후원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후원자를 통해서 이제 학비를 전달을 하는데, 아, 이 친구가 아, 우리에게 그 신학교 학비와 그 거기에 소요되는 책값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완전히 두 배 이상 부풀려서 이게 우리한테 이제 보고를 한 거예요.
네. 음.
우리가 실제로 어, 신학교에 가서 학비를 제가 직접 내려고 하니까 아, 그 친구가 거짓말을 한 거예요.
네.
들통이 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 친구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음.
그래서 정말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 이 친구를, 이 친구 앞으로 목회자가 된다면 똑같은 이런 일들을 어, 성도들에게 또 다른 목회자에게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그러면서 막 이제 기도하면서 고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의 부족함과 모든 것들을 용서하고 받아주셨던 것처럼 그 친구를 용서하고 받아주셨어요.
네. 음. 네.
말씀하셨어요.
네.
그래서 어, 그 친구가 그렇게 큰 실수를 하고 그 뒤로도 몇 번 저에게 이제 여러 가지 실수를 했죠.
네.
아, 그런데 제 마음 같아서는 정말 아, 당장 신학교를 그만두게 하고 싶어요. 이제 사역자에서 사직하게 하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어, 저를 용납하셨던 그 일을 생각나게 하시고 어, 그 친구를 가슴으로 다시 용서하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참 인간적으로는 힘들었지만 아, 그렇게 다시 이제 에, 신학교 공부를 계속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기로 결정하고 어, 지금은 이제 그 친구가 또 다른 가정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음. 네. 음. 네.
그 부인하고 문제가.
음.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교회 사역을 지금 쉬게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를 사랑하는 정도로 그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어, 한 사람의 사역자로 세워나가기 위해서 아직까지 계속 위해서 기도하고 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지금 교회 사역은 쉬지만 어, 와서 찬양 인도라든가 또는 합창 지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면서 교회에서 지금 봉사를 하고 있고 어, 신학교 공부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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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가 어느 때가 되면 어, 정말 어, 한번 잘못했을 때 그 잘못을 지적하고 완전히 끊을 수도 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신 것처럼 어, 용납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 선교사님에게 허락해 주셔서 또 그를 통해서 또 나중에 더 좋은 어, 사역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아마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선교사님, 어, 콩고에 가셔서 얼마 되지 않지만, 어, 그러나 많은 것을 배우게 하시고 또 선임 선교사님을 통해서, 어, 이루어놓으신 많은 업적들을 계승해서 다시, 어, 진행해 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셨으니까 인도에서 하신 귀한 사역, 어, 그리고 콩고에서 일어나는 사역들이 잘, 어, 좋은, 어, 경험들을 살려서 하나님의 나라가 콩고 땅에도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선교사님 이렇게 응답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어, 아디스아바바에 있는 이 에-, 아, 에티오피아에서, 어, 현지에서 만나서 이렇게 대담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선교사님 앞으로 귀한 하나님의 아, 놀라운 축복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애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